자, 한성대역 7번 출구에 나왔습니다. 7번 출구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이발관인데요. 일단 가시겠습니다. 저 멀리 이발소 간판이 보입니다. 머리가 보시다시피 이런 간판도 교체하려고 한답니다. <laughs>
네, 저리 앉으세요.
저희
이렇게 됐어요. 예.
감사합니다.
예. 저렇게 있어요. 사장님은 병원에 있지, 입원해 있지. 나는 이것도 하던 걸 또 안 치울 수도 없고, 그래가지고 그 와중에서도 이걸 계속 어떻게 막 하게 된 거예요, 내가 이거를. 그러면서 이렇게 한 22년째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애들 다 학교 공부시키고 애들 다 저기 결혼시키고 그랬죠.